서울시 1, 1호 대책이 발표된 지 만 2주가 지났습니다. 우리가 흔히 5일장이라고 부르는 게 있습니다. 투기과열 지구로 지정이 되기 전 5일까지 계약금 10%의 계약서가 작성이 되면은 기존 법을 적용해서 토지거래 허가라든가 그런 실입주 이런 것이 이제 제외가 되는 거죠. 그래서 바쁩니다. 그러다 보니까 3,000세대가 넘는 목동 센트럴 아이파크 2부도 10월 19일까지 거래된 게 한 46건 정도가 됐습니다. 많은 그런 거래가 이루어지고 지금 현재로서는 조용한 탐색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또 지금은 이제 전세로 갭이 안 되기 때문에 전세 잔금일이 만기일이 4개월 이내에 된 것은 우리가 이제 토지 임대차 종료 계약서를 제출해 가지고 거래가 가능하지만 임대 낀 물건은 안 되기 때문에 실거주 가능한 물건들이 지금 나오는데 호가는 지금 뭐 한 12억에서 13억, 뭐 많게는 14억까지 나와 있는 그런 지금 눈치 보기 시간이 지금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 투기과열 지구 지정으로 인해서 이 여러 가지 어떤 그런 이 규제가 많이 생겨나는데요. 그 중에서도 이 정비 사업에 많은 규제가 가해졌습니다. 특히 또 많이 나온 게 뭐냐면 재건축 사업이죠. 재건축 사업은 토지, 그러니까 조합 설립만 되면은 거래, 그러니까 조합원 양도 양수가 좀 안 되게끔 그렇게 되어 있고, 또 이 재개발 사업은 그동안은 없었는데 관리처분 인가가 나면은 입주권 상태에서는 거래가 안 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재개발과 재건축 사업장에 많은 또 그런 변화가 왔고요. 또 그런가 하면은 또 재건축에 비해서 재개발은 또 이 관리처분 인가일까지는 거래가 됩니다. 이 재개발은 또 이렇게 단독주택과 다세대가 많이 이루어졌는데 이번 규제에서는 실입주 개념이 빠졌습니다. 그래서 팔고 사는 데에는 실입주 개념이 없기 때문에 아직까지도 이 문이 열려 있다. 그래서 재건축보다는 재개발이 좀 많은 그런 거래가 될 것이다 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신정 역세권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렸습니다. 서울시 자문이 끝나고 보통 한 1, 2년 되면 구역지정이 확정되는데, 따라서 2025년도 상반기에 구역지정이나 2026년도 조합 설립을 목표로 보시고 오늘 브리핑을 영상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서울 안에서 아직도 3억 이하로 진입 가능한 역세권 재개발지가 있을까요?
저도 많은 역세권을 이렇게 다녀봤지만 용산의 원효로 일가 역세권이라든가 마포구 신수동, 또 광흥창역, 또 저쪽 광진구 자양동 쪽 다녀봤지만 아무리 개울 낀다 하더라도 3억 이하로 들어가는 이는 찾기가 참 힘듭니다. 그런데 신정역 역세권은 바로 그 마지막 기회일지도 모릅니다. 지금은 아무 일도 없어 보이지만 1, 2년 후에는 이미 늦었다는 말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신정네거리역 일대, 즉 신정역세권이죠. 도시 정비형 재개발 사업의 현황과 투자 포인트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서울시 사전자문을 통과하고 구역 지정을 앞두고 있는 아주 매우, 매우 중요한 시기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사업 계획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위치는 양천구 신정동 965-30번지 일대입니다. 면적은 13만 4,959죠. 이게 2024년도 6월 30일자로 서울시 운영기준이 바뀌는 바람에 이렇게 대단지로 들어올 수 있는 거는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역세권이라고 말씀을 드린 겁니다. 자, 유형은 이제 도시정비형 재개발입니다. 이것이 이제 그렇게 되니까 구청에서 2024년도 7월 6일자로 개발행위 허가 제한을 걸어놨죠. 왜냐하면 개발행위 허가 제한을 안 걸어놓으면은 계속 일반 주택을 사서 털어내고 또 이게 다세대 주택으로 올라가다 보면은 노후도도 떨어지고 또 조합원이 늘어나니까 사업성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양천구청에서는 이게 권리산정 기준일이 구역지정 공고일인데도 불구하고 미리 23년도 7월 6일 날 여기를 건축행위 행위제로 묶어서 지금은 이 신축이 많지 않습니다. 그래서 또 가치가 더 올라갈 수도 있고 또 그렇게 됨으로써 아, 여기는 확실히 되는 곳이구나 라고 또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제한기간은 24년도 7월 6일부터 26년도 7월 5일까지인데 요거는 또 형편에 따라서 3년 더 연장이 될 수가 있는데 만약에 2025년도 말이나 2026년도 초에 구역지정 공고일이 나오게 되면 그때부터 권리산정이 되기 때문에 그 이후에는 풀릴 거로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본 구역은 양천구 신정동 일대 약 13만 제곱미터 규모로 도시정비형 재개발이 예정된 지역이죠. 서울시 양천구 고시 제2023-95로 지정되었으며 현재 개발행위 제한이 3년간 유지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개발행위 제한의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렇다면 왜 개발행위를 제한할까요? 핵심 내용은 투기 방지죠. 그 지분 쪼개기, 그 다음에 경제적인 그 건축행위, 그런 억제 사업을 해서 재개발 사업의 추진을 안정성 있게 가겠다. 그래서 개발행위의 제한은 단순한 규제가 아니라 투기 세력을 차단하고 불필요한 건축행위를 미리 막아서 원활한 사업 추진을 돕는 장치다. 그래서 2단계는 곧 정비구역 지정이 임박했음을 의미할 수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사업 진행 단계 현재는 어디까지 왔나 한번 보겠습니다. 1단계로 보면은 현재 서울시 사전자문이 통과가 됐습니다. 그래서 2단계는 지금 현재 구역 지정 준비 단계인데요. 구역 지정을 받기 위해서는 주민 공람회를 가지고요. 또 주민 공청회를 엽니다. 왜냐하면 또 이 공람을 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토지 등 소유자들이 내가 가지고 있는 이 구역에 포함이 되는지 안 되는지 그거를 이제 또 가서 확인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주민 공청회를 통해서 과연 이게 내가 궁금했던 점 이런 거를 또 서로 또 의견을 나눠서 또 공청회에 가서 질의도 하고 답변도 받아서 또 내가 궁금했던 분을 또 해소할 수도 있는 그런. 3단계는 이제 향후 구역 고시가 예정이 되죠. 그렇게 되면 권리산정일이 이제 지정이 되는 거고, 4단계는 조합 설립인가, 사업시행인가를 거쳐서 관리처분 이렇게 이주 철거로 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현재는 구역 지정 직전 단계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단계에 봤을 때 구역 지정 전이 가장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그런 마지막 단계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합 설립 이전 단계로 초기 진입 투자자에게는 가장 좋은 타이밍이라고 이렇게 추천해 드립니다. 자, 입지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신정 역세권의 입지 경쟁력이죠. 핵심 포인트는 이 역세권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5호선 신정역과 신정 2호선 지선이죠. 신정네거리 도보 5분권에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신정 4동 주민센터라든가 거기 로마 아파트가 있어요. 그 인접이고, 학교는 뭐 양동초, 양강주, 신서고, 교육환경도 빼어납니다. 그런 상태에서 신정 역세권은 5호선 신정네거리역 도보 5분 거리이기 때문에 주변에 마트라든가 주민센터, 은행, 교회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구축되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학군과 교통, 생활 모두가 균형 잡힌 입지죠. 도로 하나 건너서 이 현대 힐스테이트가 있습니다. 한 1000세대 되는데 2016년에 내려갔죠. 거기에 33평이 이번에 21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되고 전세도 8억대에 지금 8억 8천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만큼 인접에 있는 신축이고 그만큼 또 이 신축의 대단지에 또 이 브랜드 있는 시공사가 들어온다 그러면은 아마 모든 게 피어나지 않을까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구역도와 추진위 위치입니다. 신정역세권 구역도죠. 원래는 이쪽에 946과 947이 들어갔는데 이쪽에서 이 많은 이제 반대가 이제 민원이 들어서 이쪽 946과 947번지를 제외하고 이쪽에 950번지대와 주민센터를 흡입해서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애초에는 기업은행도 이게 포함이 됐었는데 기업은행도 지금 이렇게 제외를 시켰고요. 그래서 우리은행 쪽으로 해서 이렇게 들어가서 정확한 방법이 나올 겁니다. 자, 추진위 사무실은 신정동 975 12번지에 있습니다. 화면에 보시는 지도는 실제 구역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현재 추진위원회는 신정동 975 12에 위치하고 있으며 구역 내 주요 건물들이 균형 있게 분포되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물 분석입니다. 도시형 생활주택입니다. 실투자 3억 이하로 초기에 진입이 가능한데요. 대지지분은 3.56평입니다. 전용은 5.55평인데 이게 복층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내가 실사용 면적은 한 10평 정도가 된다. 매매가는 4억 5천인데 전세는 1억 6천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실투자가 한 2억 9천. 이게 되니까 3억 이하로 들어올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될 수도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이미 이제 건축 행위가 제한이 됐기 때문에 이 신축이 들어올 수도 없고요. 또 앞으로 향후 또 한 7년 정도의 어떤 기간을 거쳐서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앞으로 관리도 편하게 할 수 있다 보시면 될 겁니다. 그래서 현재 접수된 도시형 생활주택인 매물인데 전세는 1억 6천을 끼고요. 실투자는 약 2억 9천으로 접근이 가능합니다. 신축된 지 3년 차입니다. 수준으로 임대 수요도 이제 안정적이죠. 모든 옵션이 다 들어 있습니다. 천정형 에어컨부터 시작해서 빌트인 세탁기, 그다음에 냉장고, 인덕션이 돼 있어서 이 요새 5호선 여의도나 시내권으로 직장이 있는 이 젊은 이 수요자들한테 월세가 됐든 전세가 됐든 이거는 아주 항상 전세나 월세를 찾는 수요가 많다. 그래서 안정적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입지죠. 입지는 신정역, 신정내구역 역세권으로서 한 5분 거리가 됩니다. 사업성은 구역 지정 전 초기 진입이고요. 자금 계획은 실투자 3억 이하 2억 9천에 말씀드렸습니다. 리스크가 있다 그러면 뭐 구역 지정 전 행정 절차 지연 가능성이 있는데 지금 추진위에서 미리 이걸 다 해놨기 때문에 리스크 뭐 어느 사업자는 있겠지만 전혀 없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리스크 없이 잘 진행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인접의 목동 힐스테이트 아파트 매매가가 21억에 지금 거래가 21억 3천에 거래가 됐고요. 전세가는 8억 8,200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그렇다면 이 프리미엄도 쫓아간다 봐야 되겠죠. 여기는 2016년도에 지어진 그러한 한 1000세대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핵심은 초기 진입입니다. 구역 지정 이후에는 매물의 희소성과 가격 상승이 빠르게 진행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효율적인 자본 진입 타이밍이다. 이렇게 추천을 해드립니다. 향후 일정이죠. 향후 5년 로드맵인데 뭐 2026년도 구역지정 고시가 예정돼 있고 2026년도 조합 설립한다 그러면은 이게 왜 이렇게 빨리 되느냐? 여기는 서울시에서 한시 사업을 해서 인센티브를 많이 줬습니다. 그래서 용적률도 많이 올려주고 또 조합 설립에 대한 인센티브도 줬습니다. 그래서 75% 요만 받으면은 조합 설립이 되는데 이미 여기는 토지등 소유자들로부터 75.9%의 동의를 받아놨습니다. 그래서 구역 지정만 떨어지면은 추진위가 생략이 되면서 바로 조합 설립으로 갈 수 있다. 그래서 한창 땡겨줄 수 있죠. 그래서 2027년도 사업시행인가라든가 어떤 분양 계획까지 보고 2023년도 이후에 준공 및 입주까지 또 이렇게 보고 있는 사업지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자, 투자 전략 제안입니다. 단계별 투자 전략인데요. 현재 단계가 저평가돼 있고 매물 확보, 전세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가게 되는 그런 현재 단계고요. 그 다음에 구역 지정 후가 된다면 말씀드렸듯이 조합원이 지위승계가 전환이 되는 거죠. 그렇다 그러면은 현재 토지 등 소유자에서 이 조합 설립이 되면서 조합원으로 이게 자격 지정이 된다면 그때부터는 또 한 단계 또 점프를 하게 되어 있습니다. 네, 사업 시행인가죠. 시대차는 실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초기 매수 단계죠. 전세 레버리지를 활용해서 저평가 매물을 선정하시고 이런 이 신축들이 또 주택 공시가격도 훨씬 높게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향후에 감정평가도 유리하게 받을 수 있다. 이렇게 또 추천을 드립니다. 구역 지정 후 단계를 거쳐서 조합원으로 전환되면 수익 실현에 들어가는 구간이다. 이렇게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자, 결론 및 상대입니다. 결론은 지금이 기회라고 봐야죠. 실투자 2억 9천, 3억 이하로 진입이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서울 5호선과 2호선 역세권 프리미엄과 또 서울시 사전자문이 통과해서 구역지정 임박했다. 그래서 정리하자면은 신정역세권은 입지, 타이밍, 행정단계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진 재개발 핵심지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투기과열지구로 지정됐다 하더라도 실입주, 그러니까 아파트는 실입주를 해야 됩니다. 근데 이 다세대 주택이나 단독주택은 실입주를 안 해도 됩니다. 그래서 왜 전세를 안고 살 수가 있죠. 아파트 같은 데는 전세가 있으면 토지거래 허가가 나질 않습니다. 그러나 이 다세대 주택, 그러니까 빌라와 도시형 생활주택, 단독주택은 거기 세입자가 있어도 계약이 진행이 됩니다. 토지거래 허가를 받지 않고 대신 이제 뭐 자금 조달 계획서라든가 뭐 증빙서류는 이제 들어야 되겠죠. 그래서 정리하자면 신정역세권은 입지, 타이밍, 행정단계 모든 조건이 맞아떨어진 재개발 핵심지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 그렇습니다. 서울 시내 역세권에 3억 이하로 들어갈 수 있는 데를 한번 찾아보십시오. 여기 밖에 없을 겁니다. 그래서 지금이 가장 효율적인 진입 구간이며 저희 오성부동산이 정확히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저는 신정뉴타운에서 2006년부터 현재까지 20년 가까이 구역지정서부터 입주권에서 입주까지 현자리에서 지켜본 현장 실무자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몸으로 뛰고 배웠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적절한 안전한 그런 정보를 제공해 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